오늘 함께 하실 분은요, 헬스코리아의 김원정 쇼핑 호스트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또 이렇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오랜만에 뵙네요.
반갑습니다. 아우, 진짜 오랜만이네요.
오늘 너무 귀여운 또 안경을 쓰고 오셨어요.
<laughs>
그쵸? 너무 잘 어울리시죠?
그러니까요. 이게 잘못 쓰시면 굉장히 막 똘똘이 안경이라든가 뭐 이상한 느낌이 들 수 있는데,
네. 똘똘이 스머프.
너무 잘
네, 그런 느낌. 똘똘이 스머프.
<laughs>
어울려요. 너무 잘 어울려요.
근데 굉장히 잘 어울리십니다.
역시 예쁜 사람은 뭐래도
지적으로
아,
예쁘다는.
보이시고, 네, 좋습니다.
어, 성공했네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걸 노리고 이제 꼈는데
너무 잘 어울리세요,
네.
성공했네요.
안경이.
너무 잘 어울려요.
네.
너무 잘 어울려.
아, 감사합니다, 일단.
네, 진짜.
안경이 저렇게 어울릴 수도 있구나.
그러니까.
아, 저는
얼굴이 조망만 하셔가지고.
두 분이 또 뭘 바라세요, 헬스코리아에?
<laughs>
<laughs>
요새
디바, 디바. <laughs>
헬스코리아에서 뭘 또 바라세요? 설도 다가오니까 그러시나?
뭘 주셔도 다 좋더라고요, 헬스코리아 거는.
아, 그렇죠.
뭘 주셔도
네.
네,
그러니까
좋아서, 네.
오늘도
뭐라도 조금 더.
아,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조금 더.
오늘도 많은 걸 주시길 바라면서
네.
그렇죠.
네.
저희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코리아 하면요, 이제 뭐 H솔루션, 마사지 체어가 딱 떠오를 만큼
그렇죠.
네.
마사지 체어의 명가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이 새해 이제 또 마사지 체어 필요하시다면요, 헬스코리아로 가셔야겠죠.
음. 음.
네.
그렇죠.
오늘도 최고의 시간으로 준비를 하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최고의 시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럼 최고 좋은 걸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최고 좋은 거.
네.
아.
바로
최고 최고 좋은 마사지 체어계의 진정한 여신.
어떤 퍼스트 클래스.
디바, 디바.
아, 디바, 디바.
디바. 맞아요. 퍼스트 클래스고 넘사벽.
<gasps> 퍼스트 클래스죠. 넘사벽.
럭셔리의 끝판왕.
우리 훈이 씨가 산 거.
뭐 저희 집에 있는 거? 아, 우리 집에 있는 거?
나.
훈이 씨 집에 있는 퍼스트 클래스.
아, 나 오늘 아침에 하고 온 거? <laughs> 네.
<laughs> 그만큼 좋다는 거죠.
네.
저희 진행자가 샀을 정도로.
네.
네.
저는 뭐 믿거나 말거나 저는 요새 다시 새해 제가 그 계획을 뭐 청취자분들 아시겠지만
음.
네.
올해 제가 다시 좀 운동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네, 네.
음.
아침마다 제가 출근 전에 운동을 하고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건강을 생각하는.
그러니까 매일은 못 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최소한 하려고.
그쵸.
그렇죠.
근데 정말 단시간에 되게 빡 하는 극강의 운동을 하기 때문에
힘,
아.
진짜 힘들어요. 그리고
격렬하게.
그쵸.
몸이 진짜 막 부서질 것처럼 아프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렇게 심하게
근육통
아니, 근데 원래
하시면,
심할 텐데.
했었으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안 되죠.
좀 쉬다가.
안 되는데 이제 따라가려고 하는 건데
음, 음,
네.
정말 아파요. 자다가도 막 허리가 아프고
어.
어, 음,
어깨가 미칠 것 같아요.
어.
그럼 저 쓱 나와서 디바에 가요.
그치.
아.
어젯밤에도 자다가 너무 아픈 거예요. 어깨랑
아, 그쵸.
어, 네,
허리가 끊어질 것 같은 거예요.
예.
막 끙끙 대다 안 되겠다.
어,
보통 그러면
예.
어.
그 진통제를 먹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너무
근데 제가
근육,
아프니까.
예전에 근데 제가 이번에 진통제를 안 먹고 그냥 풀까 싶어서 자다 일어나고 디바에 가서 누웠어요.
음.
밤에 깜깜한데.
네.
그리고 그냥 누워서 잔 거죠, 거기서.
거기서 그냥 주무시고.
어.
거기서 잠이 든 거죠.
네.
아,
저도 모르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느낌을 좀 설명해 주세요.
그러니까.
훨씬 나아요. 훨씬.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저는 원래 가급적으로 특별한 게 없으면
어.
음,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마사지를 꼭 디바를 하고 그러는
음, 그쵸.
음.
기상 모드가 있잖아요.
예.
그쵸.
그러면 이게 두 개 타타타타 쳐주면서 사람을 깨워요. 그럼 진짜 뭔가 혈액이 쫙 풀리는 것 같고
어. 아, 혈액순환 촥 되죠.
음, 음,
에너지가 생기는 느낌이 확 정신이 맑아지거든요.
예.
그러면은 뭐 그냥 음료수 하나 마시고 아침 안 먹으니까.
음.
음,
그리고 이제 출근해서 일을 하죠.
네.
음,
열심히 일하고 집에 들어가서 뭐 술자리나 무슨 약속 있지 않는 날
네.
음,
집에 뭐 8, 9시쯤 퇴근하잖아 일하고.
네.
그러면 샤워를 하고 딱 경건하게.
음.
음.
그리고 저는 디바에게 저는 지저분한 저를 주고 싶지 않아요.
디바를 위해서.
그래서 샤워를 항상 합니다.
<laughs> 네.
하고 깨끗하게 디바를 딱 들어 앉으면 저희 아이나 와이프도 그 시간만큼 건들지 않아요.
예.
그쵸.
음.
아이도 제가 딱 들어가면
음.
네.
아빠 이거 하네 그러면 옆에서 그냥 자기도 다른 걸 하고 기다려줘요.
음. 네.
30분 세팅 동안 딱 그 마사지를 그때는 바꿔요.
음.
뭐
음.
음.
허리도 할 때도 있고 그냥 CEO
음.
시원하죠?
음.
할 때도 있고 하는데 정말 시원해.
진짜.
맞아.
하고 나면 어쩔 초창기 전 사갖고 지금 1년 됐나 좀
어.
음.
넘었나요? 처음에는요 끝까지 못 갔어요.
네.
항상 잠들어갖고
음. 음.
어.
끝이 어떻게 끝났는지 기억이 안 났는데
음.
음.
지금은 이제 버티죠.
아.
음.
근데 저는 하다가 욕심이 생기니까 한 번 더 하기도 하고.
한 번 더.
네.
음.
근데 너무 이거는 뭐 제가 말씀드려서 그렇고 여러분들 가서 체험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응.
왜 제가 저렇게 얘기를 하나 싶을 것 같은데 저는
맞아요.
근데 진짜 어.
그 전에 마사지 원래 원래 갖고 있었던 사람이니까 저는 진짜
응. 비교도 되고.
그쵸.
좋아해요.
이게 어깨에 이렇게 바위 올려놓은 것처럼 되게 뻐근하고 곰 두 마리 있을
곰 두 마리.
그렇죠.
어.
때 진짜 디바 딱 20분, 30분만 딱 하고
어.
그랬다면서요, 주영 씨가.
맞아요.
나시면요.
음.
진짜 여기가 시원해지면서 온몸이 진짜 가벼워져요.
음.
많은 분들이 그 제가 이런 말씀 왜 하는데 그 예전에 저도 그랬어요.
예.
뭐, 야, 마사지 사면 그냥 집에서 빨래 걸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누가 쓰냐?
옛날 얘기죠, 옛날 얘기.
근데 저는 그거를 진짜 옛날에 샀을 때도 저는 되게 자주 썼어요.
네.
최소
음.
어.
일주일에 한 두세 번은 꼭 썼거든요.
음.
네.
그런데 디바는 진짜 하루에 거의 한두 번씩 매일 쓰니까
아.
음.
아깝지도 않고 정말 이거는 저는 이미 본전 이상을 뽑았죠.
그쵸. 하루라도 빨리 사셔야 진짜.
하루라도 빨리 사야 내 몸이 하루라도 더 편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
음.
사실.
그렇지. 아우, 아니, 네.
아니, 이 두 분을
네.
네.
헬스코리아에 좀 모셔야 될 것 같아요.
직원으로. <laughs>
아니, 직원이 아니라
직원까지는
네.
우리 그 체험자
그렇고.
체험자 사례.
인터뷰.
아, 근데 저는 진짜 진짜 체험이니까 저는.
어.
정말. 근데
예.
맞아, 맞아.
보통 헬스코리아 마사지 체어를 뭐 그라비티도 그렇고 지금 오늘 디바 소개해드린 디바도 그렇고 체험해 보신 분들이
예.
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벌써 막 목에 핏대를 세우시면서 막 얘기하시잖아요.
너무 좋아요.
그 좋은 거예요.
오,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저희 제품들이 그래서 좀 자부심을 저희가 느끼는 게
음.
예.
이렇게 체험해 보신 분들과 얘기를 해 보시는 게 제일 확실해요.
그쵸. 맞아요.
그리고 본인이 와서
저희 소비자 입장에서.
본인이 해보신 게 확실하죠.
해보는 건 뭐 더할 나위 없고.
그렇죠.
맞아요. 소비자 입장에서 딱 얘기를 해드리니까.
근데 이제 해보지 못한 상태에서 아, 그게 어떻게 좋다는 거야?
예.
막 이런 얘기를 아무리 설명해도 그게 그렇게까지 와닿지는 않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가서 해봐야 돼.
그리고 특히 이제 맞아요.
그죠? 예.
그리고 저는 이제 뭐 아유 쟤는 뭐 헬스코리아에서 일하는 애니까 아유 자기네 제품 당연히 좋다고 그랬지.
예.
좋다고 하겠지. 예, 그렇죠.
음.
<laughs> 제가 그라비티에 대해서 찐사랑을 아무리 얘기해도
예.
네.
그렇죠.
그렇게 조금 색안경을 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저
그쵸.
그럴 수 있죠.
같아도 그럴 것
맞아요.
그쵸,
맞아요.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렇게 이제 저희가 그래서 체험자 인터뷰를 많이 해요. 근데 저희는 그 체험자분 모델분들이 정말 갖고 계신 분들이고 뭐 마사지 체어뿐만이 아니라 그 이지바이크 있잖아요.
어. 네. 네.
네네네네.
사랑 너무 많이 받은
네.
어.
자동 운동 근력 강화 운동기구.
네.
대기만 하면 자동으로 된다는 거. 네.
전도사이신 분이 있어요.
아, 맞아.
어.
그분은 정말 제가 저분은 정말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할 정도로
네.
어.
지금 훈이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본인의 경험담을 막 얘기하시고 이게 왜 필요한지 본인이 그걸 하시고 나서 당뇨가 많이 관리하는 데서 좋아지셨대요.
음. <gasps> 오.
음.
그러니까 약간 유전적으로 당뇨 때문에 굉장히 많이 고생하신 분인데 그런 분들이 운동 꾸준히 해야 되잖아요.
와. 네. 어.
그렇죠.
와. 네네.
그러면서도 무리가 안 가는 운동, 또 연세가 있으시니까.
이지바이크. 아.
네. 이제 또 이렇게 이지바이크로 갔는데 이렇게 모든 제품들을 헬스코리아 제품들은 체험해 보신 분들이
네.
그쵸. 다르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죠.
반하시고 더 보통 아 내가 광고하는 거 듣고 뭐 홍보하는 거 듣고 라디오 방송 듣고 와봤어 이러고는 그날로 그냥 사세요.
예. 음.
체험만 해보시는 게 아니라.
<gasps> 아, 그러니까.
맞아요.
왜냐면 훨씬 더 좋으니까.
해보시면 아시거든요.
근데
좋은 걸.
보통 실망을 하는데 기대치가 높으면 실망을
저도 맞아요.
그쵸?
하잖아요. 방송에서 이렇게 이렇게 좋다 그랬으니까 정말 좋은가 하고 왔으면 보통 아이 뭐 역시 이러는데 저희는 어머 설명을 잘 못하네.
음. 어머.
<laughs>
그렇죠.
훈이가 말빨이 없네.
아니 훈이님이 아니라
<laughs>
<laughs> 네.
이제 저 얘기하는 거겠죠.
아, 예를 들자면.
예.
아 김원정 씨가 좀 더 디테일한 건 설명을 못했네.
진짜 좋은데.
아 요런 부분도 설명을 했어야지.
어.
그래서 저희가 그런 얘기 들으면 또 그 부분을 강조해서 막 할 때도 있어요.
음.
저희가 고객님들과 항상 소통하는 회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듣고 있으면 이제 저희 너무 뿌듯하죠.
그렇죠. 아, 맞습니다.
근데 사실 그래요. 저 마사지 저도 사기 전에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뭐 무슨 모터가 몇 개가 있고 뭐가
맞아요.
어.
이런 얘기 해봤자 와닿지도 않아요, 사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몰라요, 그거. 안에 모터 몇 개인지 뭐.
맞아요, 맞아요.
메커니즘이 어떻고 뭐가
어어어.
그러니까 뭐가 어떻고 깎이고 몇 도가 꺾이고
어떻고 뭐.
예.
이런 거 몰라요.
음.
그냥 내가 해서 내 몸이 좋으면 좋은 거니까.
좋은 거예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해보시면 아시는 것 같고 저도 뭐 워낙 마사지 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하고 난 다음 날, 그 다음에 내 몸 상태를 보고 이제 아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어.
왜냐하면 사실 몸이 이제 너무 안 좋거나 뭉쳐있는 데가 많으면 얘가 좀 강하게 들어와요.
예.
디바 같은 경우에는 내 몸 상태를 정확하게 스캔을 하기 때문에 뭐 저희가 보통 키가 크신 분, 덩치가 있으신 분, 뭐 작은 분, 뭐 왜소하신 분 이렇게 이제 다 맞춰서 해드립니다 하지만 그 정도가 아니라 이렇게 근육이 좀 더 뭉쳐있는 곳 있잖아요.
아. 그쵸.
그런 부분들은 더 강하게 들어와요, 얘가.
맞아, 맞아.
오.
그렇기 때문에 좀 아플 수가 있어요.
맞춤형이죠. 예. 처음엔 좀 아프더라고요.
예, 왜냐면 워낙 강하고 세다 보니까 그럼 이제 저희가 커버도 세 겹으로 돼 있어서 그걸로도 강도 조절을 좀 더 디테일하게 할 수도 있지만 보통 이제 그래도 저희가 좀 세도 센 거 좀 약간의 아픔이 있다 해도 그냥 받으시라고 하거든요.
예. 예. 아. 네.
그럼 받아보시면 아 너무 센 거는 아니지만 본인한테 맞추면서 약간의 세게 받고 나시면 그 다음 날 왜냐하면 눌러줘야 될 때 제대로 눌러주고 제대로 문질러줬기 때문에 정말 깊이 있게 들어가거든요, 지압이.
어. 네. 그쵸, 그쵸. 맞아요. 예. 음.
아침에 그 아까 말씀하신 곰 두 마리가 어디로 갔지?
그 곰 두 마리가 딱 없어져.
그리고 가뿐하고 목은 정말 뻗쳐 오를 정도로 여기 딱딱 하잖아요.
맞아요. 시원해요. 예. 막 머리까지
그거 진짜 안 좋은 거,
위험해요.
아팠거든요.
정말
진짜 안 좋은
예.
위험해요.
근데 그게 다
거예요, 그거. 네.
그러다 뒤통수 잡고 쓰러진다
풀려요.
맞아요,
예.
그러는데
맞아요.
어.
매일매일 관리하면 거기가 야들야들해져요.
맞아. 진짜 매일매일 해야 돼요.
야들야들해지면 그만큼 내 몸 상태가 좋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쵸, 그쵸.
제가 몸은 근육이지만 요런 데는 야들야들 하잖아요. <laughs> 야, 또 비웃는다.
그 틈새를 안 놓쳐.
<laughs> 틈새
우리 훈이님의
그러니까.
네, 네,
매력은 요 틈새 공략.
틈새.
네.
그 얘기하려고 계속 야들야들.
그냥 그 구멍 삐죽 들어갑니다, 저는. 아니, 근데 제 와이프가 뭐라고 했냐면요.
예.
근데 마사지는 정말 맛을 아시는 것 같아요.
네, 와이프가 뭐라고 했냐면 제가 그때 한번 사장님 왔을 때 말씀드렸는데 연말 때 정말 제가 너무 바빴을 적이 있어요.
그치.
한 2주를 진짜 하루에 2시간 전 정말 힘들었는데
네네.
네.
와이프가 그 얘기 했더라고요. 자기는 이거 안 샀으면 몸살 났을 거라고.
저도 들은
음.
근데 제가 매일 풀어주니까
것 같아요.
맞아.
그 몸살이 안 나는 거예요.
맞아요.
어.
근데 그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 매일 관리한다는 거, 꾸준히 관리한다는 게
네.
그쵸.
얼마나 중요한데요.
제일 중요하죠. 제일 중요하죠.
마사지 센터를 매일 못 가요. 제가 막 가고
음.
못 가죠.
싶으면 못 가요.
시간도 없고.
그거는 훈이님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시간도 없고 못해.
예. 맞아요,
사람들이
그럼요.
맞아요.
비용도 그렇지만 시간도 못 맞춘단 말이에요.
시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내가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거.
아니,
누가 나를 그렇게 시간 맞춰 기다려.
근데 진짜 마사지 받으러 가도 뭐 200불 뭐 거기다 팁 주고 진짜
제가 돈을 아무리 많이 낸다 그래도. 그렇죠. 팁까지.
그쵸.
비싸잖아요.
응.
근데 지금 저희 디바가 뭐 한 달에 200불이 안 되죠?
안 돼요.
아, 그러니까 너무 괜찮아요.
저희 187불 플러스 tax.
거기다가 무이자.
무이자, 무이자.
무이자 48개월 할부.
무이자도.
네.
<gasps> 야, 너무 좋아.
그러니까 187불 플러스 tax가 나오는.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게 말이 돼요, 진짜.
너무 좋죠.
한 번 가는 값으로 매일매일 정말 온 가족이 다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최고의 마사지를 매일
네.
굉장히 좋으신 말, 온 가족이 할 수 있고요.
받을 수 있다는 거.
집에 오시는 손님이 저희 집에 오면은 제가 안녕 그러고 딱 거기서 먼저 안고 시작해요.
네. 너무 좋잖아요.
자기가 30분 엄청 기다려야 돼요.
예.
자꾸 오겠다 그러고.
아, 그쵸, 그쵸.
거기 팁통을 놓으려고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팁통 가서 돈 받으려고.
네네.
아, 팁통.
왜냐면 와서 자기가 누워버리면 30분 저는 할 게 없어요.
그치.
맞아요.
사람이 와 있으니까 나 30분 멍뚱하게 서 있는 거야. 그냥 앉아 있는 거야.
예. 아니, 그래가지고, 그만큼 진짜 온 가족이 모두 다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만큼 인기가 많아요.
네.
그렇죠.
그뿐만이 아니라 또 저희 사은품도 같이 드리잖아요.
오늘 또 좋은 상품 주시죠.
사은품 요거는 이제 연말부터 쭉 드렸는데 디바에 대한 여러분들의 사랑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필요한. 예.
이제 풀스파, 럭셔리 스파 코스로 건식
예.
와.
반신욕기, 물이 필요 없는 원적외선이 다량 방출이 되는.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네. <gasps> 와.
네.
앉아만 있어도 뜨뜻하니 너무 좋더라고요.
몸이 정말 따뜻해지죠, 이건.
예.
이게 그냥 따뜻해지는 게 아니라 그냥 몸 안에서부터 피부 깊숙이 들어가서 이 다량의 원적외선이 여러분의 몸을 정말 그 소중한 그 체온 1도를 지켜주면서 올리는 거죠.
속까지. 아. <gasps> 그쵸. 와, 이게 여성분들 특히 배 이렇게
요렇게 올라가면, 그쵸, 그쵸.
그치, 그치. 냉하시고 할 때.
아프시거나 이럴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생리통이나 부인병으로 냉하고 이런 분들은 너무너무 좋아요.
그쵸. 예. 너무 좋습니다.
이게 저희는 이제 아이가 자라는 아이잖아요.
자주 할 수 있고.
네.
네.
어린아이라서 9살이니까 이 친구가 가끔 다리가
네.
이 친구.
아파요.
이 친구.
그러니까 이 아이가 가끔 다리가 아파요.
<laughs>
이렇게 성장통이 있나 봐.
네.
아.
그 지가 거기 들어가요.
아, 맞아, 맞아요.
지가 거길 들어가요.
어, 어, 어.
그리고 제가 들어와서 거기서 태블릿을 봐요.
맞아.
좀 너무 좋대요. 그리고 겨울에
너무 좋죠.
애들이 더 잘 알아요, 정말.
더 잘 알아요. 밤에 추우니까 거기 자기가 들어가기도 하고 좋아하더라고요, 아이도.
나오기가 싫어. 예.
그리고 그렇게 한번 몸이 따뜻해지면 다시 이제 나와서 실내 공기가 뭐 좀 생각보다 차가워도 금방 안 떨어져요,
차가워도. 예.
안 식어요,
체온이.
그럼요, 그럼요.
몸이. 안 식어.
그리고 이 발부터 따뜻해지잖아요.
몸이 따뜻해져서. <gasps>
그래서 반신욕이라면 이제 상체 쪽은 두안조결해서 이제 좀 차갑게 유지를 하잖아요.
네.
뭐 차가운 정도는 아니래도 아래보다는
네.
그렇죠.
온도가 낮잖아요.
그쵸.
근데 발 부분이 뭐 한 4, 5도 정도만 온도가 높아도 숙면을 취하는데 그 숙면이 그냥 숙면 정말 질이 좋은, 한 번 자도 정말 그 제대로 자서 그 다음에 자면서 우리가 좀 치유된다는 것도 있잖아요.
네. 어. 맞아요.
그리고 어린이들
면역력도
그렇죠, 그렇죠.
같은 경우에는 자면서
올라가고.
크는 거고요.
커요.
예.
그럼요, 그럼요.
그때 또 모든 게 뭐 이렇게 안에서 자체적으로 치유되는 것도 애들 특히 성장기 애들 많다고
어.
그렇죠.
네.
하는데 걔는 그렇게 이렇게 몸이 온도가 올라가면 몸 편안해지고 잠 잘 들고 이게 아는 거예요.
예.
애들도 하고 나면 좋은 걸.
네.
네.
근데 이거를
아니, 진짜 면역력도 올라가니까 너무
면역력
그렇죠.
좋고.
올라가고
근데 원래
네.
당연히.
이것만 구매하시는 분도 가능하시잖아요.
이거는 베스트셀러예요. 이건 가능한 게 아니라
그쵸?
네.
저희 그 인기 베스트셀러 품목 중에
독립적으로 베스트셀러. 네.
아, 근데 너무나 좋은 또 베스트셀러 제품을 이렇게 사은품으로
독립적으로 정말. 이거 사은품,
선물로.
드리니까
저니까 헬스코리아가 다른 회사하고 좀 차별화된 게 이런 것 같아요.
제대로 된 거 주시는 거죠.
네, 사은품이라고 해서 뭐 그냥
그쵸? 아무거나 주는 게 아니라.
너무 큰 걸 주시는 거예요.
예.
남는 거 드리고 이런 게 맨날 솔드 아웃 되는 거를 주셔서 이제 매니저님들이 한마디씩, 왜냐면 단품으로 구입하러
<laughs> 그러니까. 예, 예.
그쵸.
오시는 분들이
많이
그렇죠, 그렇죠.
있으니까.
또 판매가 되니까.
네. 근데 그냥 그건 똑같이 유지하세요.
네. 지금 이게 지금 세일가로 1299불.
299불, 1299불.
와.
를 오늘 디바를 구매하시는 분에게 선물로 드리는 거잖아요.
네. 이거 뉴질랜드산 그 뉴송으로 정말 최고의 그 원목으로 돼 있고요.
와.
컴팩트한 사이즈고 바퀴가 4개가 있어서 원하는 위치에 놓고 아무 때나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이렇게 약간 이완이 되잖아요.
맞습니다.
몸이.
네.
근육도 좀 풀리고 이 상태에서 마사지를 받으면 훨씬 효과가 좋아요.
예, 예.
아, 그쵸.
아,
아무래도.
어떤 분들은 이제 남편은 마사지 먼저 받고 나는
그렇구나.
그쵸.
뭐 근데 그 누가 먼저 뭘 받냐 막 싸우기도 하신다고 하는데 뭐가 됐든 같이
네.
뭐가 됐든.
하시면 시너지 효과가 있고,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저는 근데 좀 먼저 이거 사우나로 몸을 풀어주시는 거를 권하는데,
몸이 이제 릴렉스가 딱 된
아.
네, 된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마사지 받으면 마사지 효과가 배예요.
상태에서.
배 이상.
오, 좋다, 좋다.
그러면은 뭐 그러고 나서 딱 샤워하고 주무시면 천국이에요, 그냥.
와, 진짜 잠이 너무 잘 올 것 같아요.
잠자리 딱 드는 순간 그 기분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정말.
아,
별로 편한 방법이 없네.
너무 좋아요. 말로 표현 방법이 없어요, 정말.
<laughs> 방법이 없네. 그렇죠. 네.
진짜 이걸 아셔야 되는데, 그쵸?
더 이상이 없어요. 네.
우리 이제 다음 주면은 구정이잖아요.
그렇죠. 저 이제 29일?
우리 부모님 선물 딱 이렇게 새해 선물로 하나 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너무 좋죠.
또는 나나 우리 가족을 위한 선물.
같다. 그쵸. 가족을 위한
그쵸.
나를 위한 선물이죠.
선물. 이게 일단 부모님 선물해드린다고 해도 내 아내를 선물한다고 해도 내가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laughs> 결론은,
생색은 내고,
부모님이랑 같이 사시는 경우.
그죠?
생색은 내고,
생색은 내고 나도 하고.
네.
나도 쓰고, 그렇지.
그런 분들 많으세요.
요런.
예.
그쵸, 그쵸.
저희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대부분.
그쵸.
다 이렇게 본인이 먼저 와서 해보세요.
예.
예.
그리고는 결정은 아무래도 여자분 그 결제가 떨어져서 사신 거 아니에요, 저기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쵸.
내무부 장관한테 물어봐야 되니까, 예.
훈이님도. 예. 그러니까 모시고 다 와서 그래서 당신을 위해서 내가 정말.
사줄게! 이제 말 다. 당신을 위해 사줄게.
그렇죠.
근데 그전에 이제 저희는 알죠.
<laughs>
오셔서 <laughs> 그러면서 뭐 일거양득이죠.
아, 이거 훈이 씨가 쓴 방법 같은데?
아니요, 저는 그냥 제가, 그냥,
와이프분한테 사줄게.
그대로 얘기하시고
저는 아니요, 사줄게라고 안 했어요. 저는
아니에요?
내가 사고 싶어.
아니요, 사도 돼?
<laughs>
<laughs>
<laughs> 잘하셨네요.
솔직하게.
이거 바꿀 때 됐는데 사도, 제가 말씀드린 저는 바꿀 때가 됐기 때문에 저는 그게 결코 뭐라 그러냐, 즉흥적인 구매가 아니고요.
네네. 네네.
바꿀 때가 됐는데 마침 그때 제가 디바를 만난 거지.
그쵸, 그쵸.
디바가 또 최고 좋으니까. 그쵸. 예.
저 10분 딱 테스트하고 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좋아요. 진짜 한 20분만 해봐도, 이거다 싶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맞아요. 라디오 코리아에 저희 고객분들이 많죠.
꽤 많으시죠.
그렇죠.
네.
디바만 해도 뭐 4대 이상.
아니면 진행하시는 분들만 해도 지금 진짜 맞아요.
네, 많아요.
디바를 구매하신 분들이 굉장히
그래서
맞아요.
많습니다.
사실 이제 많은 업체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네네네.
네.
저희가 또 감사한 마음을. 네.
아, 또 그만큼.
근데 내가 좋지 않고 내가 효과가 없으면 안 하게 돼요.
그쵸. 맞아요.
특히 이런 마사지가 한두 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리고 적어도 10년 이상 사용을 해야 되는데 만족하셨으니까 선택하신 거고, 그리고
그렇죠.
네.
무엇보다도 AS 때문에 많이들 망설임 없이.
아, AS.
그렇죠.
Warranty가 또 되죠. 네.
저희가 warranty, full warranty는 3년 드립니다.
와, 3년?
이런 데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헬스코리아 유일하고요.
네. 네.
저희 뭐 밑에다가 뭐 몇 시간 이런 거 뭐 달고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냥
네.
<laughs> 네.
클리어하게.
네.
네.
그냥 좀 빨리 그런 가족 수가 한 10분 되시면 조금 이제 좀 상태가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저희 똑같이
음.
그쵸.
해드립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무료 배송 미국 전 지역 해드리고.
네. 무료 배송 당연. 네.
그렇죠.
<gasps> 그러니까 조건이 지금 너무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죠.
이럴 때 구매하셔야죠.
건식 반신욕기도 배송비만 해도 대단한데
네.
그럼요.
저희
그 사이즈.
맞아. 진짜 크기가 어마어마하잖아요.
타주에까지 그냥 다 무료 배송 해드리니까 이거저거 따지시면은
야, 이거 정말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거든요.
네.
정말 망설이실 이유가 없는 게 디바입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 많은 분들이 가셔갖고 아 내가 한번 뭐랄까 체험하고 싶은데 아 가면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제 주위에 그런 분이
네.
네.
있으시더라고요.
맞아.
근데 진짜 가보시면은 헬스코리아 가시면은 전혀 부담이 없으세요.
네. 그렇죠.
오히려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으실 거예요 아마.
네, 네.
네.
그래비티도 좋고 이거
응.
그럼요.
여기서 내가 어떤 게 더 나한테 잘 맞느냐
그러니까
네.
이거잖아요.
디바 구매하신 분들 중에 사실 아 나는 그냥 뭐 간단한 거 컴팩트한 사이즈 작은 거 그냥 집안에 놓을 거 이렇게 오셨다가 너무 부담이 없으니까
네. 음. 네.
네.
<laughs> 봤는데 너무 편안하니까 그래서 카이로스부터 봤다가 그라비티를 받으세요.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시던 아이디어가 그쵸.
네.
사람이 자꾸 이렇게 눈은 높아지잖아요.
올라가지. 어쩔 수 없죠.
그러다가 또 디바를 또 한번 하시고는
해보시니까 또.
예.
사람이 또 이제 최고로 만나면 다시 거슬러 가기가 좀 힘들죠.
아.
그쵸. 이게 막 한두 몇 년을 쓰는데.
그렇죠. 맛을 봤는데 어떡해.
그래서 디바 선택하시고, 왜냐면 또 이제 무이자 할부가 되니까
그쵸. 이거
그렇죠.
건식 반신욕기까지 되니까 그렇게 갈아타시는 분도 있고, 그냥 이제 나는 내 예산에서 그리고 처음 시작하니까 난 그라비티 딱 생각하고 왔어.
너무 괜찮은. 예. 네. 음. 음.
그리고 그라비티가 나한테는 지금은 맞아 하시면서 그라비티 선택하시거나 또 이제 K 마사지 체어라고 하는 진짜 컴팩트하면서 요거는 그 시니어 아파트 사시는 어르신들도
네. 음. 네. 네. 아, 좀
음.
공간 차지를 일단 많이 안 하고 어르신들도 이제 나이 드실수록 이렇게 키도 자그마해지신 또
컴팩트한 사이즈니까. 예.
그렇죠.
그쵸.
체구가 좀
어.
네, 그러니까 이제 편안하게 나는
작아지시니까. 네.
그쵸.
디바가 뭐 다 맞춰주긴 하지만 딱 들어가서 너무 푹 감싸 <laughs>
음.
음.
안기는 것보다 그냥 카이로스가 좋아하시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취향대로 고를 수 있다라는 거.
아. 예. 취향대로 가서 다 하나씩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네요.
네.
예.
저희는 라디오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몇 모델에 한정돼서 설명을 할 수밖에 없는데 가시면 티니도 있네?
그죠. 다 설명을 못 드려. 네. 음.
아이칸도 있네? 소환? 막 이렇게 하세요.
그쵸, 그쵸.
그래서 또 그런 모델들을 또 골라서 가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일단 매장을
음.
오세요.
가보세요.
일단 디자인도 다 다르고, 그쵸.
네네.
이제 또 한번 해보셔야 아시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죠. 또 본인의 취향이 있으신데 디바는 제가 감히 말씀 디자인은 디바가 사실 저는
아, 최고죠.
너무 예뻐요.
제일 이뻐요.
예, 진짜 예뻐요.
칼라 톤도 정말 이쁘고.
칼라톤도 진짜 예쁘고.
고급스럽죠.
아,
고급지죠.
블루오션 컬러 하셨죠?
예.
네.
예.
저보다 잘하시네요.
<laughs>
우리 집 와본 적도 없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laughs>
그러니까 <laughs> 느낌상.
하시네요. <laughs> 근데 그 색이
<laughs>
우아하면서
저는 너무 이쁘고 딱 보자마자 이건 이 색이다.
진짜 예쁘다고.
정말 고급스럽죠.
그쵸. 하시는 분들 많아요.
색감도 다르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그 같은 색이라도 그렇죠.
그 고급스러운 럭셔리한 색깔이 있어요. 그쵸.
깊이가 있는 같은 블루라도.
그래서 컬러별로 또 집안의 인테리어에 맞게 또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네네.
네.
또 아까
그 젊은 분들은 이렇게 오션 블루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 베이지 색상 어르신들 많이
블루. 예. 베이지 이쁘죠.
베이지 좋고요. 네.
좋아하시고 그리고 브라운은 이게 약간 다크 브라운?
예.
네, 약간 초콜릿
근데 정말
약간 그거는 중후한 맛.
느낌.
고급스러워요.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맛.
예. 근데 참 희한한 게 이제 뭐 아직 발렌타인데이는 좀 남았지만 발렌타인데이 때는 그렇게 초콜릿색이 많이 나가요.
예. 예. 아, 진짜 신기하다.
그라비티가 특히 솔드 아웃도 바로 돼요.
오.
그러니까 만약에 예,
발렌타인데이 선물인가 봐요. 예, 어.
초콜릿 대신에 하시나 보다.
선물로 할 때.
아,
멋있다.
그러니까 그렇게도 해서 희한하게 뭐
멋지다.
Flex인데?
꼭 그래서 그런가 했는데 작년에 제가 방송할 때 그랬던 기억이 나요.
Flex.
오.
그 초콜릿색이 굉장히 빨리
와.
하나 배웠습니다.
빠져나가서 네.
아, 신기하네요.
우리 애기들한테는 초콜릿 칼라의 마사지 셋 그래비티를 선물하는 게, 네, 좋습니다.
네, 알겠어요.
네.
좋아요. 아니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게 푹 들어가신다는데 저는 아까 제가 뭐 정말 큰 건 아니지만 체격이
그라비티.
네.
여성 일반 보통 성인 남성보다 조금 크거든요, 제가.
그치.
근데 디바가 왜냐면 제가 어떤 거는 체험할 때 조금 작은 것도 있어요, 사실.
꽉 끼는.
꽉 끼는 데 있으면 그 불편해, 어깨가 막 꿰니까. 근데 디바는 이게
맞아, 맞아.
쏙 들어가죠?
날개 있어갖고
네.
접혀 들어오죠.
어차피 들어오면서 이게 딱 하면서 날 딱 잡아주니까 되게 좋아. 그러니까 조금 체형이 크신 분들도 아, 난 좀 큰데 걱정하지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 맞아.
않으셔도 돼요. 저도 충분히 들어가고.
이게 이제 접혀 들어오면서
맞습니다.
네.
위에서부터도 이렇게 눌러주면서 더 밀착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쵸.
몸이 밀착이 되면서 정말 제대로 그냥 쫙쫙 옆으로도 그냥 정말 넓게 가지 않아요.
네.
그 마사지 볼의 움직임이 디테일이
그쵸, 그쵸.
제가 넓어서 뭐.
달라요.
<laughs> 제가 원래 주영 씨가 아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제가 원래 목걸이를 항상 차요.
<laughs> 네.
항상 제가 금목걸이 차는 게 있는데
네, 맞아요. 네.
지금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 게 제가 매일 마사지를 하니까 아예
아, 풀어놓으시는구나.
아, 불편하죠.
빼버린 거예요. 이게 할
네.
맞아, 맞아. 액세서리 빼고.
때마다 누르는데 액세서리 빼는 게 좋으니까 그냥 아예 제가 목걸이를 빼고
그쵸, 그쵸.
네.
다닐 정도로 디바를 매일 한다.
디바를 열심히.
네.
네.
이게 증명된 거죠.
아, 좋습니다.
제가 훈이님한테는 죄송한데 저희 오늘 그래도 앞서 그러셨잖아요.
이렇게 진짜, 네. 네.
시작할 때 조금이라도 좀 더 주셨으면 좋겠고 막 이렇게 말씀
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프로모션.
누리아이 드릴게요.
와!
오!
아싸!
<laughs> 여러분 이거
<laughs>
누리아이.
원고에 없는 거예요 지금.
네.
네.
누리아이.
그러면 오늘 네.
원래 그라비티의 누리아이 이지바이크 드리고 있는데
아.
그렇잖아요. <gasps>
디바는 솔직히 디바 사은품이 너무 커요.
너무 크잖아요. 이거 지금
그럼요. 건식 반죽기가
이거는
1299불짜리.
나오는데.
건식반신욕기는 사실 건식반신욕기 사러 오셨다가 디바 사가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어차피 그쵸. 그냥 디바를 사고 건신 반신욕기를 받는 게 나으니까.
네. 맞아요. 훨씬 낫죠.
그쵸. 훨씬 좋죠.
예. 아니, 그러면 오늘 가격 혜택 또 오늘만의 그 어마무시한 사은품 정리 다시 한 번만 좀
누리 아이까지.
네.
부탁드릴게요.
저희 앞서 말씀드린 건식 반신욕기 원적외선이 다량 나옵니다.
네.
네.
요게 1299불이에요.
1299불이에요. 세일가가. 네.
그리고 누리아이 요것도 지금 100불 세일한 가격이 399불.
390.
요거 안구건조증 치료 의료기기입니다.
와, 400불짜리네. 맞아요.
네.
의료기기예요.
마사지 체어에서 같이 받으시면 제일 좋아요.
그쵸. 누워서 같이 받으시면 돼요.
네.
네.
더 이상 없고 요거 같이 드리면서 이제 무이자 할부가 48개월.
네.
요거는 여러분들이 뭐 1년으로 해도 되고 그거는 다 맞춤으로 해드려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계획해드리니까. 근데 이제 최대로 했을 경우 187불.
네. 48개월까지 된다. 예.
187불 플러스 tax 부담 없이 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full warranty 3년 들어갑니다.
네. 네.
여기에 뭐 바로바로 AS는 파트별로 그냥 기사분 나가시고 하니까 걱정 전혀 없고요. 뭐 몇 달 기다리고 이런 거 없어요.
네.
저희는 바로바로 갖고 있습니다.
배송도 정말 빨리 해주시고요.
빨리 해주시고 무료 배송.
아, 그러니까 무료 배송이고요. 저희 어디로 또 상담 가고 체험해 볼 수 있는지 위치 안내 또 전화번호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이제 갤러리아 몰은 한인타운 웨스턴과 올림픽 선상에 있습니다.
네.
네.
마켓 들어가는 1층 오른쪽 입구에 있고요.
네.
2층은 에스컬레이터. 우리 미셸 시장님 항상 계시죠.
그렇죠.
네.
미셸 실장님.
<laughs> 미셸 시장님 계시는 2층으로 가셔도 되고 Buena Park은 한남체인 몰, 한남체인 등지고 오른쪽을 바라보시면 코코우드랑 강남스테이션 사이에 있어요.
네. 네.
네.
요거는 이제 3배 확장 이전했기 때문에 기존에 그 안쪽으로 다니셨던 분들은 꼭 다시 가보시면 놀라실 거고 모든
굉장히 넓어요. 예.
네.
네네.
마사지 체어 건강식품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든그로브는 길버선상, 길버플라자, 북창동 순두부, 임방학관 떡집 바로 옆에 있으니까
네. 네.
네.
훈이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가보세요. 체험을 해보시면 압니다.
아, 해봐야 알아요, 진짜.
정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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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이제 선택하시면 되고 여기에 이제 궁금한 게 더 있다.
네.
그리고 이제 설이니까 준비하실 거 많잖아요.
네.
매장 가시는 것도 좋지만 또
그렇죠. 네.
네.
213-385-1005, 213-385-1005입니다.
네, 전화하셔서 예약하시고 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천사 친구 1005. 그쵸. 네.
네, 213-385-1005번으로 지금부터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오늘 시간이 이제 다 돼서 저희 헬스코리아의 김현정 쇼핑호스님 함께 하셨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런치브레이크 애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벌써 1월도 거의 이제 다 지나가고
<gasps>
그렇죠.
있는데,
그러니까요.
예.
뭐, 작심삼일이라고 해도 그 건강에 대해서 많이 계획 세우셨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무엇보다도 이게 같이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도와주는,
그쵸.
그렇죠.
그게 헬스코리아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서로 도와줘야 돼.
아.
아.
헬스코리아랑 가깝게 지내시면서 이제 새해에는 정말 건강 찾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키시기 바라요.
구정 선물 꼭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코리아 코리아 헬스코리아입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213-385-1005번으로 지금부터 전화주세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